선생님, 담배가 얼마나 몸에 안 좋은지 아세요? 이산화탄소, 니코틴, 타르 등 아주 악마 같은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 타르가 뇌에 가가지고 담배를 피도록 하는 거죠.
아, 그래? 그거 니코틴 아니야?
네. 아, 그렇군요.
뾰로롱.
선생님이 제가 담배 핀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담배 뭐 안 피고 건강하게 사시면 좋겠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담배를 끊으시면 저는 살을 빼겠습니다. 살을 완전 빼겠습니다. 선생님도 끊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생님 사랑합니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저번에 선생님 담배 피는 걸 목격했습니다. 선생님의 건강을 위해서 피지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더 체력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건강, 건강도 조금 더 괜찮아지실 거고, 그렇게 음, 담임쌤 사랑합니다. <laughs>
어, 선생님, 저희 금연 같이 해가지고 열심히 체육합시다. 담배 안 좋은 점은 폐암과 이제 구강암도 걸릴 수 있으니까 건강을 침해하는 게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요새 뭐 힘들다면서 친구들 뭐 자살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저는 그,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근데 선생님은 왜 이곳에서 자살하려고 하냐고요. 자살을 그만두고 싶으면 흡연 끊어주세요. 컷.
유연이 담임선생님 때문에 화났구나. 담배 펴서.
이렇게 담배, 담배 펴서 좀 그렇긴 해요.
어?
안 피죠. 나중에 담배는 안 필 거예요.
저는 담배를 피지 않겠습니다.
아니, 저는 안 필 거예요. 저는 담배를 절대로 피지 않겠습니다.
저는 절대 담배를 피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쌤도 사랑해. 금연할게.
금, 연, 할, 개. 할머니.
연기금.
연기금.
꽃게.
꽃게. 금, 연, 할, 개.
애교 타임 시작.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일 더하기 일은 이지 바보야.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사지 멍청아. 발끝까지 싹 다 젖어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꽃게 꽃게. 대게 대게. 홍게 홍게. 꽃게 꽃게. 김치 김치. 치즈 치즈.
뻐꾸 뻐꾸.
빡빡 빡. 빡. 아니.
안녕하십니까, 두연마리입니다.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네 뒤통수 나오고 있어.
비었어. 선생님 정말 분석이 됐어요.
터트리자 죽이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빠님.
안녕히 계세요.
See you later. 요로롱 샤랄라.
Hello.
요로롱. 요로롱. 목표를 포착했다. 그럼 영상을 마칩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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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요! 선생님 컷이요! 컷! 컷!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